이번 문제는요, 2021년 6월 23번 문제 되겠습니다. 자, 다음 글의 주제로 가장 적절한 거 골라보도록 할게요. 자, 첫 문장부터 중요합니다. 자, 첫 문장을 쌤이 이렇게 형광펜 칠게요. Creativity, 창의성은 is a step, 단계인데요. Further, 더 나아간 단계래요. 어디에서 더 나아간 거냐면 from imagination, 상상력에서 조금 더 나아간 단계를 우린 뭐라 그런다? 창의력, 창의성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럼 내가 이렇게 적을게요, 얘들아. 자, 상상력에서 시작을 했는데요. 조금 더 이거를 나아가니까 뭐라 그래요? 창의성이라고 한대요. 됐니? 자, 그럼 먼저 상상력이 뭔지부터 좀 얘기해 볼까요? Imagination, 상상력은요, can be an entirely private process of internal consciousness. 이게 무슨 뜻이에요? 상상력은 이 전반적으로 사적인 과정이에요. 뭐에? 이 내부 의식 속에서. 됐니? 그러니까 얘들아, 우리가 뭔가 쌤이 지금 상상 한번 해볼게요. 쌤 지금 무슨 상상하는지 아시겠어요? 전혀 모르겠죠. 그쵸? 그래서 상상력이라고 하는 거는 이 내적인 내부 의식 속에서 내부 의식의 사적인 과정이에요. 그쵸? 그래서 you might be lying motionless. 너는 침대에서 미동 없이 그냥 누워있을지도 몰라요. 근데 우리 머리는 쉬고 있지 않을 수도 있지. 상상을 하면. 그쵸? 그래서 쉬고 있는데 in a fever of는 얘들아 열이 있는 것이 아니라 요건 어디 어디에 흥분하여 열광하여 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 상상력에 흥분을 하여 상상을 막 해서 막 상상력이 엄청 많이 되고 상상을 많이 하고 있는 와중에도 내가 침대에 누워가지고 미동 없이 있을 수가 있다가 되는 겁니다. 됐나요? 근데 그리고 no one, 아무도 would ever know, 아무도 몰라요. 그래서 내부 의식의 사적인 과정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알 수가 없다라는 게 상상력입니다. 됐어요? 그래서 이런 private한 imagining 이라고 나와 있나요? 여기 좀 살짝 볼게요. 이렇게 지울게요. 그래서 이런 사적인 상상이 may have no outcomes. 자, 결과를 가지고 오지 않을 수 있어요. 여러분, 상상만 하면 이 사적인 거잖아. 이제 이거를 뭔가 바깥으로 표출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거는 전혀 결코 이제 세상 밖으로 나오지 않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표현하지 않으면 내부적으로, 내적으로만 끝내고 사적으로만 끝내면 이것은 평생 공개가 되지 않을 수 있어요.
맞지? 그럼 얘들아, 이제 우리 이렇게 이 방금 얘기했던 상상력을 얘기했으니까 창의성을 한번 얘기해 볼게요. 근데 창의성은 그런데 어? 여기서 does를 정확하게 보셔야 돼요. 여기서 창의성은 그래요 라고 하고 창의성은 수반합니다. 무언가 하는 걸 얘기해요. 얘는 무언가 안 해요. 겉으로 드러나게. 근데 얘는 무언가를 한대요. 그럼 여기서 does가 가리키는 말은 뭐가 될까요? does는 여기 있는 말이 되는 거예요. have no 빠지고 have outcomes. 결과를 가지고 나타날 수 있는 거죠. 자, 얘는 뭐 할 수 있다고요? 결과를 나타낼 수 있어요. 무언가를 하는 겁니다. 즉 행동하는 거예요. 행동. 그래서 여기 보시면 뭐라고 되어져 있냐면 이걸로 할까요? 자, it이 가주어고 여기서 진주어예요. 그럼 묘사하는 것이 이상합니다. 자, 근데 뭐로서 묘사하는 거냐면 창의적인 사람인데 어떤 사람을 창의적인 사람이냐면 never did anything. 아무것도 하지 않은 사람 보고서 "야, 너 참 창의적이야" 라고 말하는 것이 되게 이상하대요. 왜? 창의적인 사람은 아무것도 안 하는 게 아니라 반대로 하는 사람이어야 되는 거니까. 그래서 to call somebody creative, 창의적인 사람이라고 말하는 것은 암시하는 거예요, that절을. 그게 누구예요? 사람들, 그 창의적이라고 듣는 사람들은 적극적으로 producing, 막 만들어내는 거예요, 무언가를. 근데 어떻게? 의도적인 방식으로. 됐니? 사람들은요, are not creative. 상상, 여기서 이제 창의적이지가 않아요. 어디에서? 추상적인 것에서. 근데 그들은 또 창의적일 때가 있습니다. 무언가에. 그럼 예를 들면 그 창의적이라고 하는 건 어떤 게 될까요? 우리도 하고 있어요. 수학 문제 풀 때. 그래서 수학이나 공학이나 뭔가 글을 쓰거나 음악을 하거나 이 사업을 하거나 어떤 그런 whatever 무엇이든지 간에 사람들은 창의적일 수가 있죠. 왜? 우리도 다 하잖아요. 그래서 직접 doing something을 하고 있는 거니까요. 자, 그래서 창의성이라는 것은 뭐를 수반하는 것이냐? 자, putting your imagination to work라고 되어져 있죠. 그럼 얘들아, 여기서 put to work 하면은 이제 작동하게끔 하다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창의성은 뭘 가리키는 거다? 상상력을 가지고 행동을 시키는 것을 우리는 창의성이라고 한다. 그래서 어떤 의미로는 창의성은 뭐가 된다? 적용되어진 상상력이다. 상상력을 머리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거를 실제로 적용을 시킨다. 그래서 행동으로 보여진 것이 창의력이다 라고 얘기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요거 이해되셨나요? 그럼 우리 같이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얘들아, 일단 창의성과 그리고 상상력 그 두 가지가 다 나오는데요. 정확하게 이 관계를 잘 적어 놓은 것이 맞는 말이 되겠습니다. 그럼 우리 2번 한번 볼까요? 상상력을 실현화하는 것으로서, 즉 상상력의 실현화로서의 창의성. 맞나요? 2번이 정답이죠. 자, 선생님, 저는 1번 했어요. 상상력의 의미 되지 않아요? 상상력의 다양한 의미들? 상상력의 의미는 이런 의미가 있고 이런 의미가 있고 이런 의미가 있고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밑에 있는 거 보면은 요소인데, 자, 만드는 요소. 상상력, 여기서 이제 상상력이 있는 사람들을 매력적으로 만드는 요소에 대한 얘기 안 했고요. 전혀 없고요. 자, 얘들아, 이 예술 교육에 대한 얘기 안 했고요. 자, 이 학업적인 성취에만 얘기를 한 적도 없죠. 그래서 우리는 정답 몇 번? 2번으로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